하나님의 말씀은 맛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즐겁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과 행복을 줍니다. 500독 성경 통독 훈련원장입니다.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고 전하는 시간입니다. 함께 하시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알람을 설정하시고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본 방송은 유튜브에서 성경통독 임기환 검색하시고 구독하시면 계속되는 하나님의 말씀 업데이트를 통해서 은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시편 33편을 봉독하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시편 33편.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 줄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시도다. 그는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시며 세상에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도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의 입 기운으로 이루었도다. 그가 바닷물을 모아 무더기같이 쌓으시며 깊은 물을 곳간에 두시도다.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상의 모든 거민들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며 곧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시는도다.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로다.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 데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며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 우리 마음이 그를 즐거워하며 우리가 그의 성호를 의지하였기 때문이로다. 여호와여, 우리가 주께 바라는 대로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아멘. 시편 33편은 우주적 찬양의 초대를 하는 말씀입니다. 본시는 장르로 따진다면 찬양시에 해당됩니다.
회개와 용서를 주제로 한 다윗의 참여시가 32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주권, 심판, 구원 등의 구체적인 증거를 들어 주께 찬양을 올리도록 유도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얼핏 보기에는 본시가 32편의 후반부로 연결되는 듯 하지만 주제와 형식면에서 뚜렷한 차이를 보이는 사실로 보아서 별개의 독립된 시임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1절에서 3절까지 찬양하라 라고 권유하고 있습니다. 찬송해야죠. 4절에서 19절 찬양의 이유입니다. 모든 사람들의 찬양에는 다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20에서 22절 이론적 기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시의 배경이 되는 역사적 사건에 대해서 첫째, 히스기야 당시 앗수르 왕 산헤립이 남왕국 유다를 침공했을 때 하나님의 기적적인 개입으로 이를 물리친 것을 찬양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견해가 있고, 둘째, 다윗이 암몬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정복한 후에 지은 것이라는 견해가 있습니다. 이 두 견해 중에 어느 것이 확실한지는 알 수 없으나 하나님의 자기 백성에 대한 사랑과 구원 그리고 보호를 찬양의 배경으로 한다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창조와 역사를 찬양하는 시가 있습니다. 65편, 103편, 115편, 135편, 146편, 147편, 148편 등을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본시는 모두 22개인 히브리어 알파벳을 행의 처음 시작으로 사용하는 알파벳 시처럼 모두 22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외형적 형식 외에도 본시의 중요한 부분 1절에서 4절, 9절, 13절에서 22절에는 3.3박자를 갖춘 운율이 이런 방식으로 기록되고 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1절에서 3절입니다. 찬양을 권유하고 있습니다. 32장 11절에 의인은 정직한 자라는 내용과 본 단락의 1절 의인은 정직한 자라는 내용이 유사하기 때문에 본시를 32편의 후반부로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제의 흐름이 32편은 참회와 용서이고 본시는 감사와 찬송이라는 점에서 별개의 독립된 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본 단락에서 본시 기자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즐거이 부를 것을 세 번의 반복된 형태로 강조하여 기술하고 있습니다. 또한 본 단락의 내용을 살펴보면 1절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2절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주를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3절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이렇게 말씀을 해서 즐거워하라, 감사하고 찬양할지어다, 노래하며 연주할지어다 라고 하는 표현이 계속해서 나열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외형적 강조 형태와 내용상의 특징은 본시가 신년 축하 예배에 사용되었으리라는 추측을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한편 1절 의인들, 정직한 자는 찬양할 사람들의 자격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 사도는 로마서 3장 9절 10절 의인은 단 한 명도 없으며 모두가 죄인이라고 선포하였습니다. 따라서 본단락의 의인은 신앙적이나 도덕적으로 완전한 자가 아닙니다. 로마서 5장에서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이스라엘을 거룩한 백성으로 삼은 것처럼 본래 죄인이나 의롭게 여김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특히 하나님의 뜻을 쫓아 경건해 최선을 다하는 신실한 사람들을 가르쳐서 의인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내용의 본단락을 통해서 하나님께 대한 찬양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런 선택적 사항이 아닙니다. 택한 백성은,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성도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정결케 된 여러분과 저는 당연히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필수적인 사항이다 라고 하는 것을 배우셔야 합니다. 4절에서 19절입니다. 찬양하는 이유를 보겠습니다. 4절에서 9절 하나님의 말씀에 관한 찬양입니다. 4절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말씀합니다. 5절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시며, 6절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으심이 되었으며, 7절 8절 9절 이렇게 해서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말씀을 찬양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10절에서 12절 하나님의 통치에 대한 찬양입니다. 10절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11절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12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해서 하나님의 통치에 대한 찬양입니다. 13절에서 19절 하나님의 섭리에 관한 찬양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과 창조, 역사, 섭리 등과 같은 주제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은 찬양시의 전형적인 형태인 것입니다. 따라서 찬양시가 이스라엘의 중요한 종교적인 축제인 유월절, 칠칠절, 장막절에 사용되었다는 사실을 상고해 볼 때 본시도 중요한 종교적 행사시에 공적으로 사용되었던 찬양시다라고 하는 것을 짐작해 볼 수 있겠습니다. 본단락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4절에서 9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관한 찬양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를 4절, 6절, 7절, 9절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과 그리고 정직함, 진실함으로 들고 있습니다. 그 말씀에 대해서 시인은 창조의 사실들을 열거합니다. 생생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입기운으로서 하늘과 우주만상이 지어졌고 물이 나뉘어졌습니다. 곧 하나님의 말씀은 성취될 수밖에 없으며 따라서 변함없이 정직하고 성실한 것임을 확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10절에서 12절 하나님의 통치에 대한 찬양입니다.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변함없는 통치 목적의 일관성을 찬양의 이유로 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늘 변하는 세상 그것과는 다릅니다. 언제나 변함이 없습니다. 이미 거룩한 백성으로서 택함받은 이스라엘에 대한 언약도 변치 않는다는 사실을 찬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셋째입니다. 13절에서 19절 하나님의 섭리에 관한 찬양입니다. 인간의 구원 그리고 안전 16절에서 17절 군대와 말 등과 같은 인간적인 방법이나 노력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만 허락되는 은혜와 선물임을 찬양 이유로 들고 있습니다. 13절에서 15절 창조주의 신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모든 것을 낱낱이 살피시는 분입니다. 절대로 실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주관적 의지대로 무엇이나 행하실 수 있는 분이지만 현재 군주들처럼 무작정 권력을 남용하지 않습니다. 완전한 지식과 완전한 자제력 그리고 완전한 사랑에 근거하여 권능을 드러내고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와 같은 내용을 살펴볼 때 하나님께 대한 찬양의 이유는 점층적으로 깊어지고 확고해졌음을 볼 수 있습니다. 정직하고 진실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특별히 지키시며 승리를 주시고 구원을 주시고 영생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이 하나님께 대한 시인의 신앙이 점점 확고해지며 커지는 것을 여기서 볼 수 있겠습니다. 한편 구원은 하나님께 있다는 시인의 고백은 성경 전체에 이르는 구원에 대한 사상과 일치하고 있습니다. 특히 신약시대 이후에 인간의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값없이 받는 하나님의 은혜임을 상고해 볼 때 시인의 고백은 오늘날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훈입니다. 첫째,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은 자칫 세상의 어려움과 고통에 빠져 고민할 때 자신의 삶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생활이었는지를 점검해 보기보다는 하나님의 약속과 성경의 진리를 의심하고 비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약속은 결코 변함이 없음을 분명히 깨달아야 합니다. 둘째, 오늘날 지식이 있다고 자랑하는 사람들은 기독교를 하나의 선행단체로밖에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고 있는 그리스도교는 단순히 윤리적인 차원에서의 교훈을 주는 종교와는 다릅니다. 죽음과 영생이라는 생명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참 종교임을 아셔야 할 겁니다. 여기서 잠깐 의로운 삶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의로운 사람은 악한 말이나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둘째, 악에서 돌이켜 방향이 선한 방향으로 인생의 삶의 방향을 잡고 나갑니다. 셋째, 화평을 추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13절에서 15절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자의 소리를 들으시고 그에게 세심한 관심을 나타내십니다. 때때로 19절에서 20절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케 하심으로 더욱 의뢰케 하고 있습니다. 20에서 22절 결론적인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도우심을 확신하는 가운데 그 은혜를 간구하는 내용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본단락에 표현된 간구와 소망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모든 성도들의 귀감이 될 만한 것입니다. 20절 즉 하나님께 나아가 끈기 있게 기다릴 줄 아는 인내심을 보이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21절 전반부 여호와를 즐거워한다는 것은 사실은 선치적인 믿음에서 비롯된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21절 후반부에서 하나님의 성호 곧 계시된 그 부분의 성품을 깨달아 믿고 있습니다. 다른 무엇보다도 중요한 사실은 시인이 하나님의 은혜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기보다는 그 은혜를 주시는 분이 하나님께 초점을 맞춘다는 점입니다. 로마서 5장 5절입니다. 이러한 굳건한 신앙에 근거한 소망은 결단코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의 신앙의 초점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믿음의 주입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바르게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분입니다. 오직 예수, 오직 성령, 오직 하나님, 오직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말씀을 따라서 말씀을 신뢰하고 말씀을 실천하는 오직 하나님, 오직 예수님, 오직 성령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였습니다. 지금 극동방송을 듣게 하십시오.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지금 생명을 전하고 있습니다.